잠드는 데 도움되는 영양제 첫 번째, 가바. 가바는 지금 설명드리고 있고, 두 번째 락티움, 시계꽃 추출물, 마그네슘 이런 식으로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가바를 타겟하는 거. 그 두 번째는 세로토닌을 타겟하는 거.
음,
그럼 보세요.
음,
여기 가바, 여기 가바 수용체, 여기 가바 수용체.
네, 네.
그리고 마그네슘도 이완 때문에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얘가 가바를 잘 작동하도록 도와줘요.
음, 그쵸.
그게 마그네슘이 부족하다? 그러면 가바가 잘 작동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꿀잠 조합에 가바, 마그네슘 이렇게 추가로 나중에 이노시톨까지 넣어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마그네슘도 같이 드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타겟은 이렇게 가바로 하는 경우가 있고, 밑에처럼 세로토닌, 세로토닌, 세로토닌의 재료를 많이 넣어준다거나 아니면 세로토닌 재흡수를 억제해가지고 좀 이 세로토닌이 계속 많도록 어, 해준다거나 아니면 세로토닌 증가시킨다거나 이런 것처럼 세로토닌하고 관계된 영양제, 크게 잠 영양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바를 직접적으로 먹는 거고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영양제들을 복합적으로 이용해 보실 수도 있어요. 너무 이게 안 되면. 하지만 가바는 일단은 잠이 빨리 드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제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저희는 이쪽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고, 내가 자다가 길게 못 자고 중간에 자꾸 깬다, 그럴 경우에는 오래 잠을 자는데 유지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세로토닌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엘트립토판 같은 아미노산을 먹거나, 왜냐하면 파이브 에이치티나 멜라토닌은 우리나라에서는 의약품으로 등록되어 있거든요. 여기 캐나다에서는 영양제 샵에서 살 수 있어요.
음,
근데 한국은 음, 이게 의약품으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어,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아서 드시거나, 근데 아까 멜라토닌은 아까 연령에 따라서 효과가 틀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래서 그 병원에서 처방을 받고 구매를 하시거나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거 아니고는 아니고 이런 세로토닌의 도움을 받으려면 엘트립토판 아미노산을 드시거나 이런 테아닌 같은 거, 아니면 세이, 세인트 존스 워트의 이런 영양제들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아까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잠이 잘 들지만 중간에 계속 깨는 경우는 저혈당이 중간에 와서 몸이 깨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잠을 자다가 어, 우리 몸에서 혈당이 정상 레벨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것보다 훨씬 떨어지는 경우 우리 몸에서는 경보라고 생각하고 이 당을 올려주라는 신호를 주고 뭘 먹으라는 신호를 주기 위해서 잠을 깨웁니다. 그래서 배고프면 깨어나게 만들어요. 우리 몸의 메커니즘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혈당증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원래 자기 전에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제일 좋죠. 하지만 이렇게 잠을 자꾸 깨는 경우다, 이럴 경우에는 자기 전에 차라리 오트밀을 좀 먹고 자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잠을 계속 계속 깬다, 이런 분들에게는 밤에 자기 전에 오트밀을 한 뭐죠? 한 컵 정도 먹고 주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으니까 한번 그런 거를 시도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것 말고도 천연 멜라토닌이라고 이 타트체리 주스도 잠 잘 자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어, 저 좋아요. 네. 네.
저희 이제 간 해독한다고 타트체리 주스를 좀 이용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 귤님이 잠 엄청 잘 온다고
너무, 저 너무 놀란 게 그때 간 청소 전에 저는 단식을 이제 좀 길, 좀 길게 했잖아요.
이제 레몬 디톡스 했죠. 아, 예, 예.
그래서 공복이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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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음식도 없이 이제 레몬 주스랑 테 타트 체리 주스만 먹었잖아요. 보통 그렇게 레몬 단식하면 잠이 잘 안 오거든요. 왜냐면 이제 꽤 있죠.
음, 몸이 하- 깨, 깨, 깨 있죠. 정신이 너무 맑고 막 그러지.
네네네. 근데 <laughs> 타트 체리 주스를 간 청소하면 그 단계에 오 일 전부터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근데 그래서 처음 먹기 시작한 날 적응을 아직 못했으니까 타트 체리 주스에 갑자기 너무 졸린 거예요.
음, 음, 음. 어, 음, 음,
너무 놀랐죠. 근데 익숙해지고 나서는, 그리고 근데 조금씩 이후에는 음식을 먹었으니까 예전 같진 않지만 그만큼 타트 체리 주스가 아, 효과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식물, 저희가 뭐 멜라토닌은 약이니까는 저희가 쉽게 접근은 못 하는데, 어, 이런 천연 식물성 멜라토닌이 요즘 나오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런 타트체리는 그런 멜라토닌을 갖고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음, 타트체리.
음. 네. 일반 체리 주스 아닙니다. 타트 체리.
이런 경우에는 타트체리는 혈당도 많이 이렇게 안 올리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안 올려요. 음.
그래서 타트체리 주스를 좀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아까 그 깊은 숙면을 취하는데 도움되는 영양제 중에서 트립토판을 말씀드렸어요. 트립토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영양제로 다행히 먹을 수 있고, 얘는 영양제로 먹을 수 없고 멜라토닌도 먹을 수 없는데, 일단 트립토판을 통해서 파이브 에이치티가 가고 그 다음에 세로토닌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 세로토닌이 사실 충분히 만들어져야지 우리 몸에서 이게 멜라토닌으로 밤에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환 전환 단계에 각각 영양소가 많이 필요해요.
아.
특히 마그네슘 같은 거, 이런 뭐 비타민 B군도 있고, 그리고 이런 아연도 있고.
음. 네.
그래서 영양 부족을 겪고 계신 분이라면 잠이 또 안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런 비타민, 미네랄 보충해주는 거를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은 중요한 게 뭐예요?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으로 이렇게 바뀔 때 뭐가 필요하다고 돼 있어요? 어둠이 필요하다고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밤에 조명을 낮춰야 돼요. 저희 지금 라이브 때문에 조명을 확 켜고 있어서 우리가 오늘은 가바를 먹고 자야 되는 상황인데, 밤에 한 퇴근하고 집에 들어와서부터는 형광등을 켜지 말고 그냥 노란색 은은한 조명, 조명들을 여러 군데 켜놓고 계시는 게 사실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laughs> 맞아요. 네. 노란불. 은근히 정말 졸립더라고요. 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금 몇 시야? 했는데 <laughs> 여덟 시인 거야.
느낌은 밤 열한 시 느낌인데 여덟 시인 거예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조명을 어둡게 해놓는 게 정말 깊은 밤이 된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고.
네. 음. 네, 사실 깊은 밤이 맞죠. 예, 예전에, 예전이라면, 그쵸.
아, 그쵸, 그쵸.
사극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초롱불을 지피던 시절은 여덟 시면은 어디 밖에 못 나가요.
초록불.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무사들 끼지 않는 이상 여덟 시에 못 나다닌단 말이에요.
아, 음, 네.
겨울밤에는 특히. 그래서 깊은 밤이 맞죠.
나는 여기 와서, 캐나다 와서 너무 놀란 게 거실에 이런 형광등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불편한 부분이 있지만,
너무 불편한데 <laughs> 불- 너무 불편한데 그 다들 노란색 조명, 뭐 이케아에서 파는 싼 그 노란색 조명이라도 어쨌든 거실에 여러 군데 설치해가지고 밖에서 보잖아요.
음, 다 노려.
그러면은 그 집들이 다 노란불이에요.
음, 음,
흰불 진짜 없어요. 그래서 아, 이게 사실 되게 잠에 중요한 건데 어 뭐 한국 한국에서는 거의 형광등이잖아요.
맞아. 노란불 운동이 필요합니다. 아, 저는 그게 진짜 저희가 잠이 예민하잖아요.
음.
겨우 잠드는데 화장실 갈 때 진짜 화들짝 다 깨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 콘센트 노란불 나온 자동 감지해서 불, 불 안 켜고 하는 거 하잖아요.
아, 불 켜면 불 안 켜고 들어가도 음, 음, 음.
그걸 해두는 이유가 내가 잠깐 뭐 씻어야 되고 뭐 그럴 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깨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자, 그 감지 조명 콘센트에 껴놓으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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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가바에 의존하는 것도 좋지만 어, 그것보다는 원인을 해결하는 거를 정말 추천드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아미노산 공급을 잘해주는 거, 그거 이외에도 비타민, 미네랄 공급을 잘해주는 거, 그리고 스마트폰 자기 전에 끝까지 보지 않는 거, 그러니까 자기 전에는 한 시간 전부터는 약간 잘 준비를 하는 거, 그러니까 밤에는 조명 어둡게 하는 거, 이런, 그리고 오후에는 커피 안 마시는 거.
맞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잠에 문제가 있다면 이런 본인의 습관들을 좀 체크해 볼 필요는 있다.
음, 음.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수면 꿀조합을, 이거는 저희가 생각하는 꿀 조합이에요.
저희가 생각하는, 네.
여기 보시면 가바를 넣어주고, 그리고 마그네슘을 꼭 같이 넣어줘야지 어, 가바 작용이 증가하고 세로토닌 합성도 증가하고 이완까지도 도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기 전에 같이 먹는 거 추천드리고, 이때 드시는 마그네슘은 산화 마그네슘이나 다른 유기산 마그네슘보다는 bisglycinate chelate 마그네슘을 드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위산 작용에 영향을 받지 않고 흡수가 잘 되는 마그네슘이기 때문에 어, 자기 전에 먹어도 흡수가 잘 된다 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이노시톨, 저희가 이제 다음에 이노퓨어 공부가 들어갈 건데, 음, 이노시톨 같은 경우에도 어, 가바나 세로토닌 증가를 시킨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자기 전에 먹고 자는 거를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고, 그것 말고도 여러분들, 어, 제가 평소에 좀 식습관 중에서도 식전에 소화효소 또는 아니면은 아미노산 보충제, 아까 아미노산을 통해서 이런 신경 전달 물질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미노산 공급을 해주거나 아니면 소화효소, 그러니까 위산 보충제나 소화효소제를 같이 보충해줌으로 인해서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내 몸에서 알아서도 잘 만들어질 수 있게 이런 보조를 해주는 거 중요하다. 그래서 소화효소 같은 경우에는 슈퍼엔자임이라는 소화효소는 그 위산 보충제랑 소화효소가 같이 들어있어요. 대신 단점이 뭐냐, 용량이 다 낮아요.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두 알 먹는 거 식전에 추천드리고, 내가 위산 보충제, 소화효소 따로 먹겠다 그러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은 이 위산 보충제랑 이 소화효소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씩 먹는 거 식전에 이거 추천드립니다. 만약 위산 보충제 대신에 애사비를 이용하고 싶다고 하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일단 이런 것들도 단백질 소화를 도와서 우리 몸에 아미노산 공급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방법이니까 이것도 수면에 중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